오랜만에 가족 앞에 선 석진은 조용히 입을 열었다. 고개를 숙이고 앉아있던 해숙과 대식, 그리고 미진 모두 그의 입을 주목한다. 사실 나 그냥 돌아온 거 아니에요. 이번에 쇼핑몰 사업 시작했어요. 석진은 테이블 위에 투자 계약서를 올려놓으며 설명을 덧붙인다. 태영이 아버지가 투자자로 참여했어요. 초기 투자금만 오억. 지금 브랜드 셋 런칭 준비 중이고 입점 계약도 거의 다 마무리됐어요. 깜짝 놀란 대식은 두 눈이 휘둥그레져서 물었다. 그게 그 쇼핑몰이란 게 내가 직접 운영하는 거냐? 네. 엠디도 제가 직접 보고 있고 전체 브랜드 디자인이랑 물류 파트너도 다 직접 컨택 중이에요. 해숙은 아들의 얼굴을 가만히 바라본다. 그 속엔 자랑스러움과 걱정이 동시에 담겨 있다. 잘 되면 얼마나 좋겠니? 그런데 너무 무리하지 마. 석진은 고개를 끄덕인다. 무리 안 해요. 이번엔 제대로 준비했어요. 그날 오후 부뚜막 식당에서는 또 하나의 전쟁이 벌어진다. 아진이 주방 창고 정리를 하다 무심코 선반을 밀었고 그 위에 놓여있던 박스가 떨어졌다. 그 박스 안엔 태하의 코인 채굴기가 들어있었다. 으악! 기계는 박살이 나고 아진은 입을 틀어막는다. 설마 이게 태하 그 인간 채굴기? 곧장 들이닥친 태하. 산산조각 난 기계를 보며 머리를 쥐어뜯는다. 아, 이게 얼마짜린 줄 알아? 이거 수입이야. 내 자산이야. 아진은 당황해 연신 사과하지만 태하는 흥분한 상태다. 천만 원. 천만 원 배상해. 내일 안으로 현금으로. 야, 미쳤냐? 말로 좀 하자고. 고의도 아니고. 고의든 실수든 결과는 같아. 망가졌잖아. 식당은 아수라장이 되고 결국 최진태 사장이 둘을 떼어놓는다. 아, 너희 둘 다 나가서 싸워. 여긴 손님 드나드는 식당이야. 서로 노려보며 주방을 나서는 두 사람. 티격태격하던 관계가 이제는 손해배상 갈등으로까지 번지고 있었다. 한편 해숙은 대식의 방에서 빨래를 정리하다 침대 맡 탁자에 놓인 종이 한 장을 발견한다. 낡은 영수증 뭉치 사이에 끼어있던 종이. 바로 복권이었다. 이게 그때 그 복권이구먼. 이거 아직 추첨 안 했나? 그녀는 채널을 돌려 복권 추첨 방송을 틀어놓는다. 사회자가 하나씩 번호를 불러줄 때마다 해숙의 눈은 복권과 텔레비전을 오가며 바삐 움직인다. 십이, 이십칠, 삼십사. 어머, 이거 이거 비슷한데? 번호가 일치하기 시작하자 그녀의 손끝이 떨리기 시작한다. 사십삼, 팔십구. 복권과 텔레비전의 숫자가 모두 일치하는 순간 그녀는 입을 틀어막는다.
이거 이거 일 등 맞는 거 아니야? 심장이 쿵 내려앉는 듯한 충격. 방송에서는 일 등 당첨자 아직 미지참이라는 자막이 흐르고 있다. 해숙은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복권을 쥐고 거실로 나간다. 여보, 여보 이리 와봐. 이거 우리 그날 샀던 복권인데 이거 진짜인 것 같아. 하지만 대식은 외출 중이었다. 혼자 남겨진 해숙은 소파에 털썩 앉아 다시 복권을 들여다본다. 혹시라도 잘못 본 건 아닐까 싶어 다시 번호를 맞춰본다. 아니야, 이거야, 진짜 이거야. 그녀의 눈에선 눈물이 고이기 시작한다. 이것이 꿈이라면 깨지 않기를. 현실이라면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대운을 잡아라 제육 화. 희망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온 석진의 선언, 실수 하나로 터진 아진과 태하의 충돌, 그리고 낡은 복권 한 장에 걸린 새로운 운명. 모두가 각자의 대운을 향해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 그러나 그 대운이 축복이 될지 시험이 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